자, 지금부터는 동부프라자 뒷블럭에 있는 만취길이라는 상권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알티에서 이 횡단보도가 생기면서 지금 동부프라자 정면에 보이시는 저 건물이 공시지가 일 등이라 보시면 돼요. 자, 유동인구가 이미 많이 있다, 그죠? 아, 그래서 이쪽 라인들이 굉장히 수혜를 많이 받았습니다. 뭐 때문에? 요 비알티 때문에. 뭐 비알티 때문에 중간에 버스가 다니면서 횡단보도가 생기게 되는 거죠. 어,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편리하게 건너갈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. 자, 그러자 동부프라자 뒷블럭으로 해서 만취길이라는 상권이 굉장히 핫해지기 시작했어요. 어씨, 사람 많노. 아까랑은 분위기가 사뭇 다르죠. 일단 와, 젊은 분들이 장난 아닙니다. 노래도 막 흘러나오고요. 와, 올리브, 올리브영도 있고. 자, 와, 보세요. 이런 건물만 봐도 꼭대기층까지 임차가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말은 뭐냐? 상권이 좋다는 거예요. 빈 공실이 하나도 없죠. 와, 도로도 잘 되어 있고, 와, 보세요. 감성 자체가 완전 다른 것 같습니다. 아, 씨, 내가 타도 이쪽에 놀러 오겠다. 일 번 가는 죽은 게 확실합니다. 와, 이거 보세요. 여기도 꼭대기층까지. 아, 주택을 개조해서 용도 변경해서 지금 상권으로 계속 바뀌고 있는 곳이라 보면 돼요. 골목으로 한번 가볼까요? 와, 보세요. 와, 이 동키치킨. 와, 어, 여기 임대 하나 나와 있네. 어, 부동산 사무실도 있다. 와, 자리 너무 좋네. 문 닫았네. 근데 일 안 하네. 이 안쪽으로 가볼까? 와, 뭐고? 와, 이 담배꽁초 보세요. 아, 이게 무슨 말이냐면 뭐 이런 것까지 이야기하기 좀 그런데, 담배꽁초가 많다는 거는 그 전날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다는 겁니다. 보통 상권을 볼 때 근무 시간을 많이 봐요. 오픈이 십칠 시부터 저녁 다섯 시부터 close 아침 다섯 시까지. 와, 씨, 그만큼 장사가 잘 되는 거겠죠. 잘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와, 이 술박스도 앞에 봐야 되는데. 와, 씨. 와, 뭐고? 와, 장난 아니네. 이 쓰레기장인데.
자, 채소나 이런 것들이 하루 만에 다 팔린다는 그런 이야기겠죠. 담배꽁초 보세요. 와, 어제 그 치열했던 현장이 눈에 담겨지고 있습니다. 자, 배대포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뭐고 이건 식당인가? Korean local food. 이 저녁에 한번 와보셔야 되는데 제가 다음에 저녁에도 한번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오늘 같은 날 막걸리 한잔 하고 싶네요, 진짜. 이자카야. 와, 몇 시까지 하노? 이 영업 시간이 굉장히 중요해요. 왜냐? 늦게까지 하면 할수록 그만큼 장사가 잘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아까 보셨죠? 새벽 다섯 시까지 장사를 한다. 이 미친 상권입니다. 이쪽으로 다 가볼까? 와, 이 안에까지 임차가 다 세팅이 되어 있네요. 와, 보세요. 술박스 보세요. 와, 진열되어 있는 거. 자, 이런 게 장사가 그만큼 잘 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술박스 이렇게 굉장히 많이 시켜놨죠. 와, 이 안쪽까지 공실이 없네. 신기하다, 맞죠? 이 뭐 모텔도 있네. 와, 이런 모텔 가려나 요새 엠지들. 일단 모텔이 있긴 있네요. 저라면 저런 데 안 갑니다. 자, 와, 이제 다시 또 좀 도로변으로 나왔는데, 와, 여기 안에 골목골목 전부 상권이 다 세팅되어 있어요. 와, 씨. 와, 안쪽에 뭐고? 와, 이까지 좀 지저분하긴 하네요. 어, 이분은 이 건물은 아직 살아있네. 어, 지금 다 이런 식으로 임차가 다 맞춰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옷가게도 있고요. 미니스톱, 편의점. 자, 저 꼭대기까지 보세요. 공실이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이제 배대포 라인으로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배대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배대포 하면은 젊은 분들은 모르겠다, 맞죠? 삼십 대 후반, 사십 대, 오십 대 분들은 배대포 하면 어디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.
자, 지금 막 술 상자들이 배달되고 있는 모습들 볼 수 있습니다. 고생 많으시네요. 물보라. 와, 여기가 배대포였는데 지금 삼 층을 통으로 혼자 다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여기 완전 핫플인데. 어, 장사 잘 되겠는데. 자, 요런데 포토존, 포토박스라나 뭐라노. 예. 인생 네컷 요런 것도 나와 있고요. 해피통닭, 아, 유명하죠. 해피통닭. 아, 통닭 먹고 싶네. 아. 제가 참고로 통닭을 제일 좋아합니다. 제일 좋아하는 음식 일 위를 선택하라고 하면 저는 치킨, 그 중에 후라이드, 후라이드를 제일 좋아하는 음식입니다. 와, 썰, 썰스데이 파리가 아직까지 있네. 와, 진짜 오래됐는데. 와, 이게 진짜 오래됐거든요. 아직까지 안 망하고 있습니다. 와, 장사 진짜 잘 되는 것 같다. 자, 안쪽이고 뭐고 할 것 없이 다 지금 임차가 세팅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예전에 이쪽이 쇠 깎는 그런 공장들 자리였었는데, 예, 그런 것들이 지금 다 바뀌었어요. 상권으로. 와, 이거 보세요. 빈박스 보세요. 아, 이런 거 진짜 중요하다. 빈박스. 와, 장사가 얼마나 잘 됐으면 소주 박스가 여덟 박스, 열두 박스, 맥주까지. 와, 열세 박스를 하루 만에 작살낸 것 같습니다. 와, 어마어마하네요. 아, 저녁에 너무 궁금한데. 저녁에. 어, 이 뭐지? 담배꽁초 수거. 아, 이런 것도 있네. 전 담배꽁초만 취급해요. 전자담배꽁초만? 아, 저는 담배꽁초만 취급한다. 아, 나 뭐 전자담배꽁초만 취급하는 줄 알았네. 아, 이런 관계 특수부위 고깃집입니다. 반대편 골목으로 한번 가볼게요. 골목 상권이 더 재밌죠?